요가는 진짜 좋은 거임. 만약에 한다면 추천합니다. 시발시발시발시발시발 어, 시발 숨어들. 발 Drone is u 신도 Firepower is important. I got another Tango. 먼지좀 빨리 Target number 3. 우리는 일단 화력 좋은 걸 챙겨가야 돼요, 지금. MP5랑 슈퍼쇼티 챙겨갈 시간 없어요 근데 그건 저항금 차량 은근 빠른 알아요 이거 봐요 내가 이길 어, 줄 JS2 알고 좋은 하나 해놨지 하나. 내가 잡을래 가죠 아 어, 내가 좋아하는 PKP 셔코 좋아 한 막을 생성하지. 오, 어, 갑자기 여이 이거 그거 보니까 그거 생나지않이나이영원

어우. 이쪽, 반대 나가야 응, 됐어. 오른쪽도 타버야 f r e s h 여기서 대기. 뭐 저희도 올라오면 사행하자고. 지금 쏘지 말고. 지혜도 달려온다. 잡았고. 저좀멋신는 어떻게 잡았지 t 가 eyes on t h target t e y e s on a t 칼부 카트 거세시켰어니코니코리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